다정한 오늘입니다. 우리는 누구보다 자신에게 친절해야 한다고 배운 적이 있었을까요? 돌이켜보면 오히려 반대였던 것 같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양보하고 참고 희생하고 그것이 착한 사람의 덕목이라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착함은 때때로 우리를 점점 지우고 있었습니다. 착한 말들의 그림자. 겸손은 미덕입니다. 겸손이란 나를 과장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나를 축소하거나 무시하는 방식으로 배웠습니다. 내가 나를 깎아내리는 방식의 겸손이라면 그건 자존감을 갉아먹는 칼날입니다. 배려는 아름답습니다. 배려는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지만 우리는 그것을 내 감정을 억누르는 방식으로 배웠습니다. 하지만 항상 내가 참고 조용히 있고 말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건 더 이상 배려가 아니라 자기 억압입니다. 희생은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항상 내가 포기해야 한다는 압박이 되면 그건 선함이 아니라 자기 부정입니다. 희생은 선택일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늘 내가 뒤로 물러나는 삶은 결국 나 자신을 사라지게 만듭니다. 자기 비판은 성찰을 위한 도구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게 나에 대한 공격이 될 때 성장은커녕 자신감이 무너집니다. 왜 나는 나에게 가혹할까? 당신이 자신에게 잔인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렇게 배웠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 자신을 공격하며 살게 됐을까요? 그게 살아남는 법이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눈치 보고 조심하고 참고 자신을 미루고 그렇게 해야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다고 믿게 되었으니까요. 아이였을 때 당신은 아마도 인정받기 위해 조심스러워야 했고 눈치 보고 참아야 했고 자신의 욕구를 뒤로 미루는 법을 배웠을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그 목소리는 당신 안에서 반복 재생되기 시작했겠죠. 하지만 그 목소리는 이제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도 스스로에게 그 정도도 못해? 넌 왜 이래? 이 정도는 참아야지. 너보다 힘든 사람도 많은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겉보기에 이성적입니다. 하지만 감정이 완전히 배제된 이성은 냉정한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폭력을 자기 자신에게 쓰고 있던 겁니다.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이렇게 못났을까가 아니라 나는 왜 나에게 이렇게까지 가혹했을까로. 이 정도는 참고 살아야지가 아니라 나는 내가 포함되지 않은 선택을 왜 계속하고 있었을까로. 내가 나에게 가장 친절해야 하는 이유. 우리는 누구보다 자신에게 가장 친절해야 합니다. 그건 도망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따뜻하게 바라보는 사람만이 끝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그렇게 나 자신에게 관대하면 게을러지지 않나요? 그건 자기 합리화 아닌가요? 하지만 진짜 자기 친절은 회피가 아닙니다. 도망이 아니라 복원력의 기반입니다. 실수했을 때 넌 왜 그래? 대신 그럴 수도 있어. 다시 해보자라고 말해줄 수 있는 내면의 어른이 생기는 일입니다. 자신에게 친절한 사람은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감정을 정확히 인식하고 다시 선택할 힘이 생깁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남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자기 자신에게는 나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믿어왔습니다. 이제는 그 기준을 바꿔야 합니다. 친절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자신을 다룰 줄 아는 힘입니다. 이제는 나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나에게 가장 친절한 사람이 되겠다. 그게 나를 살리고 삶을 바꾸는 출발점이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정한 오늘을 응원해주세요.